Day 사십. 친교 모임들과 교회 성장. 그리스도인 친교 모임은 하나님께서 각 참여자들이 경험하기를 원하시는 영적 회복과 정서적 회복, 또 신체적 회복을 이루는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이다. 성장은 모든 친교 모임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 친교 모임들이 성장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모임이 하나님의 뜻대로 운영되지 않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성령의 침례는 우리의 개인적 영적 성장과 아울러 복음 전파를 목적으로 주어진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그러므로 불신자들과 비교인들이 참여하지 않는 친교 모임은 큰 의미가 없다. 영혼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사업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 개인의 영적 성장에 꼭 필요하다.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개인적으로 책임을 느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영혼 구원 사업을 천사들에게 맡길 수도 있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신 데는 이유가 있다. 우리가 영혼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사업에 개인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이다. 이 사실과 관련하여 화잇 여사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말씀을 남겼다. 그대들이 만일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제자들이 행하기를 원하신 뜻을 따라 나아가 일하여 그를 위하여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면 그대들은 신령한 사물에서 좀 더 깊은 경험과 좀 더 많은 지식이 필요함을 느끼게 될 것이요. 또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같이 사모할 것이다. 그리고 그대들이 하나님께 더욱 간구하게 되고 그대의 믿음은 더욱 강해지고 그대의 심령은 구원의 우물에서 충분히 마실 수 있을 것이다. 그대들이 당하는 반대와 시련, 그대들을 성경과 기도로 달려가게 할 것이다. 그대들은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중에서 자라나게 될 것이고 또 풍부한 경험을 얻게 될 것이다. 정로의 계단 팔십 쪽.
친교 그룹을 통해 지원을 받은 멤버들은 효과적인 영혼구원 활동을 전개할 수 있다. 그룹의 다른 멤버들은 전도 대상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다. 영혼구원 사업에 풍부한 경험을 가진 멤버들의 조언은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모임 가운데 영적 부모들은 전도 경험이 부족한 멤버들에게 도움을 주도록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것이다. 친교 모임은 구도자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환경을 제공한다. 그 이유는 구도자들이 자기를 환영해주며 풍성한 사랑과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 신자들을 만날 것이기 때문이다. 구도자들이 친교 모임에 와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느낄 때 자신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환경 속에 들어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초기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계속된 친교 모임들이 교회의 성장에 기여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 하나님은 친교 모임에 참여하는 신자들과 불신자들에게 공의 역사하실 것이다. 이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수단은 성령의 열매들과 성령의 은사들이다. 소그룹 친교 모임은 우리 교회가 전통적으로 진행하던 전도회의 양상을 완전히 뒤집어 놨다. 종래에는 교회에서 발송한 전도의 전단을 받은 구도자들이 교인들과의 아무런 개인적 연결 없이 전도회에 참석했다. 친교 모임의 진수는 친근하고 밀접한 대인 관계다. 비신자가 친교 모임이라는 환경에서 성경 진리와 그리스도를 배우게 된다면 그는 그 모임 속에서 개발되는 친근한 대인 관계라는 상황에서 믿음을 경험하는 것이다. 그는 구원의 빛을 받을 수 있는 환경에 자신을 두었으므로 반드시 영적 성장을 경험할 것이다.
개인적 성찰과 토의. 일. 참된 친교 모임의 두 가지 목표가 무엇인가? 이. 친교 모임이 외부의 긍정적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구비해야 할 조건들에 관해 그대의 의견을 기술하라. 삼. 그대가 성장하는 친교 모임의 멤버가 되기 위한 계획은 무엇인가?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복음 전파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시기 위해 그대는 무슨 계획을 가지고 있는가?